자, 오자마자 너무 작아. 자, 이렇게 위험하네. 야, 오자마자 한 세 번 던졌나? <laughs>
In this room for one bedroom, you know that we can make room for two. So if you're good, then I'm better. With us just never leaving this room.
얘는 순놈이네. 저 안쪽에서 한 6, 7마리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반상회 하듯이 가만히 있는데 그 사이로 꼬물꼬물 중충을 strolling 하면서 오니까 그냥 바로 확 삼켜버려요. 연속 히트. 좀 전에 잡은 거랑 바로 이어서 한 5번 캐스팅에 2마리 잡으면 시작이 좋네요, 그죠?
Walk me around your neighborhood fortune. Small steps we go through. A big
어우, 야, 힘이 다 세. 점프하고 뭐 머리 털고 할 거 다 하네. 아, 내 첫 시도.
자, 나와라. 자, 금방 <laughs> 들어와서 한 5분도 안 됐어요. 한 3마리 하고 시작하네요. 시작이 좋은 아침입니다. 자, 메타. 자, 지금 22분의 1온스, 22분의 1온스 꼬마지그로 중층을 꾸물꾸물거리는 물벼룩같이 아주 자잘하면서도 폭이 크지 않은 그런 움직임으로 훈련하고 있습니다.
Just to let you know, just to let you know that I won't let you go. Just to let you know.
오, <laughs> 황금송어가 꼬물꼬물거리면서 하강하는 이 꼬마지그를 훅! 그리고 그 입에 넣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바로 훅셋으로 연결해서 바로 낚아냈습니다. 와, 예쁘다. 이야, <laughs> 이야, 예쁘죠? 이야, 정말 예쁩니다. 황금송어. 이게 미늘을 누르고 사용하면 이렇게 금방 바늘만 살짝 뒤로 밀면 이렇게 바로 훅이 입에서 제거가 됩니다. 이 작은 지그를 중층에서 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꼬물, 예, 좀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보여주되 아주 작은 파동으로 유혹을 하는 거죠. 여기서 지난번에 3연패. 와, 힘이, 와, 우와, 힘이 그냥 장사네. 깨끗한 암놈이네요.
자, 들어와라. 으쌰. 이야, 정말 깨끗하고 예쁜 암놈입니다. 자, 중충에서 하얗게 꼬물꼬물꼬물 되다가 갑자기 순간적으로 어둡게 확 사라져버렸어요. 즉 입속에 넣었다는 얘기죠. 물이 좀 맑으면 입을 벌리는 게 반짝하고 이렇게 입을 딱 벌리는 순간 반짝하는 게 딱 보여요. 그 섬광을 보고 이제 훅 세트을 할 때가 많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물색이 약간 어둡고 저기 그늘이 져서 아무것도 안 보이다가 하얀색만 어렴풋이 보이다가 하얀색이 순간적으로 싹 없어졌어요. 그래서 손에 느낌이 오기 전에 바로 훅 세트을 해서 뱉기 전에, 빨리 뱉기 전에 훅 세트을 성공을 했습니다. 자, 예쁘죠? 오케이. 오호호호호. <laughs> 자, 여기는 지금 저 위에 송어장에서 탈출해 나온, 자유를 찾아 탈출해 나온 빠삐용들을 지금 제가 한번 낚아보고자 내려왔는데요. 금방 한 마리가 얼굴을 보입니다. 이야, 으쌰. 상당히 깨끗해요. 와, 확실히 저 가두리에 있는 애보다 확실히 깨끗하네요. 이야. <clears throat> 진짜 이 자연에서 낚시하는 것 같아요. 가두리에서 벗어나서 그냥 이 저수지 가장자리를 돌면서 이 낚을 수 있다라는 거. 비록 송어, 양식된 송어지만 그래도 이런 재미가 좀 가두리 낚시하고는 좀 다른 그런 느낌이네요. 이야. <laughs> 잘 가라. 이야, 예쁘다. <clears throat> 자, 지금은 제가 부교가 있는 저 손마터, 송어 낚시터에서 탈출해 나온, 자유를 찾아서 탈출해 나온 빠삐용들을 낚아내는 낚시를 하러 이 야생과도 같은 저수지 쪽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개체수가 많지는 않겠지만, 아무래도 송어 손마터보다, 매일매일 방류하는 손마터보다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일부 탈출한 송어들을 대상으로 조금 더 재밌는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가둬져서 일률적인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송어들보다는 아무래도 이 노지에 밖으로 나와서 활동하는 송어들이 좀 더 찾기는 어렵지만, 찾았을 경우에 그곳을 낚을 수 있도록 홀리는 거, 그 재미는 아마 훨씬 더 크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그곳을 웬만하면 사이드 피싱으로 좀 멀리 있는 송어라도 근접해 오게끔 해서 낚아내든지, 아니면 근접해서 보이는 송어들을 좀 낚아낼 수 있는 그런 테크닉들을 해가지고 이 하얀 색깔 계열, 지금 꼬마 지그, 제가 지금 꼬마 지그를 쓰고 있는데요. 작은 지그죠. 네, 작은 형태의 지그를 갖고 홀려서 낚아내는 그런 부분들을 좀 하려면 아무래도 좀 디테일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쉐이크하는 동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좀 더 섬세하게 표현을 해서 훈련해서 그래 낚아내도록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지그, 사용하는 지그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이건 28분의 1온스 같은데요. 28분의 1온스의 작고 가벼운 지그지만 이 스커트 자체도 훨씬 더 부드럽고 얇은, 아주 이거 super fine cut이라고 하는데, super fine cut을 이용해서 중층에서 움직일 때도 그 떨림이 부드럽게 잘 전달될 수 있는, 섬세하게 미세하게 전달될 수 있는 그러한 스커트를 사용해서 tying을 해온 그런 지그고요. 바늘 사이즈 또한 아주 작은 사이즈를 설정을 해서 송어가 와서 이게 살짝 이게 긴가민가해서 살짝 넣다가 얼른 뱉는 그런 타이밍에도 이 다 담을 때까지, 주둥이를 다 담을 때까지 이 바늘이나 다른 이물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작은 바늘을 사용해서 웬만하면 다 담을 때까지 제가 시간을 벌 수 있도록 눈으로 보고 충분히 입에 넣는 걸 보고 훅 세팅을 해서 걸어낼 수 있도록 그 부분까지도 많이 좀 감안을 해서 낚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좀 탈출한 빠삐용들을 한번 사이드 피싱 한번 낚아볼까요? 간다, 간다, 간다. 먹어, 먹어, 먹어. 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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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우와. <laughs> 이야, 황금송어를 멀리서부터 보고 놀래키지 않으려고 가까이 다가가지 않은 상태에서 캐스팅을 해가지고 꼬셨는데, 와, 지그도 하얗고 황금송어도 노랗고 눈에 잘 띄는 것들이라서 훅 세트이 훨씬 더 용이했습니다. 와, 정말 재밌네. 이야, 와, <laughs> 야, 이 노지 같은 데서 이 꼬셔서 홀려서 낚아내는 맛, 와, 정말 쾌감이 아주 극대화되네요. 이야, 오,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와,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laughs> 얘도 멀리서 보고 한번 휙 치고 못 먹고 다시 휙 치고 또 못 먹고 세 번째 만에 정확하게 물어버리네요. 와, 예쁜 암놈이네. 와, 이 빠삐용들을 낚는 재미 진짜 대단합니다. 와, <laughs> 재밌네. <laughs> 빠삐용을 소환하라. <laughs> 이쁘다. 잉어하고 송어하고, 아, 잉어가 알 주워 먹는구나. 오, 저기, 오, 오케이. <laughs> 오. 와, 힘이. 와, 이야. 와, 진짜 힘 좋다. 이야. 와. 이야.
야, 진짜 예쁘다. 우와. 우와. <laughs> 여기는 송어가 있을 거라는 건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목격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수심이 꽤 깊고 코너가 진 자리라서 송어가 이 주변에서 있다면 여기에 머무를 수 있는 확률이 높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좀 깊이 넣어서 지그가 이제 시야에서 보이지 않는 좀 깊은 수심에서 운영을 했는데 순간적으로 묵직해서 세팅을 했는데 힘을 쓰네요. 배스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잠깐 했지만 그래도 상당히 힘을 쓰는 송어가 올라왔습니다. 와, 깨끗하죠? 정말 깨끗한 암놈 송어네요. 와, 야, 가만히 좀 있어봐. <laughs> 자, 얼른 얼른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으쌰.
와, 이 중층에서 머무르는 지그를 라인을 이용해서 통통통통 튕기는 그 아주 미세한 그 규칙적인 리듬이 손 끝에 있다가 그게 순간 묵직해지는 그 느낌이, 끈적하면서 묵직해지는 그 느낌이 아주 많은 아드레날린을 분배시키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어요. 최고. 자, 저 노지에 나가서 빠삐용들을 좀 낚고, 그 다음에 이제 빠삐용들이 좀 수그러든 틈을 이용해서 다시 이 소마토로 이동해가지고 부교에서 주변을 머물고 있는 송어를 또 흘려냈습니다. 자, 예쁜 암놈이네요.
It was from Chicago to LA, more than 2,000 miles away. Get it on route, Route 66. Now your girlfriend's looking, Joplin too, in Oklahoma City looks mine is pretty.
얼른 죽어.
You see, I'm a
방금 전에 한 마리가 무는 걸 보고 훅 세트을 했는데 miss bite가 났어요. 다시 그쪽으로 넣어서 또 다른 녀석을 홀려서 낚아냈습니다. 귀여운 암놈이네요. <laughs> 애기네, 애기.
No one you get is to this time it when you made the California trip. Better get on route 66.
지금 여기가 약간 그늘도 지고 어두워서 송어가 이렇게 확연하게 보이진 않아요. 그런데 중층에서 흐릿하게 하얀 제 그 꼬마 지그가 오는 모습을 육안으로 확인을 하고 있는데 그 뒤에 검은 그림자 하나가 싹 따라붙더라고요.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제 그 하얀 지그가 사라졌어요. 그럼 당연히 이제 고기가 물은 거겠죠. 네, 그래서 혹시나 하고 세팅을 딱 했는데 바로 이 힘겨루기가 시작되네요.
아, 때렸는데. 오케이. <laughs> 야, 연속 랜딩이네요. <laughs> 제 하얀 꼬마지가 이렇게 오다가 순간적으로 한 요만큼을 휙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송어가 그걸 친 거죠. 탁 치고 물고서 돌면서 뱉은 거죠. 그러니까 제 지그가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오다가 틱 이렇게 간 거죠. 다시 이렇게 온 거죠. 그래서 아, 쳤구나. 근데 훅 세트 타이밍을 제가 놓쳤죠. 근데 그러고 나서 이렇게 다시 오는데 뒤에서 다시 그놈이 다시 이렇게 돌아와서 툭 집어먹는 걸 보고 세팅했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야, 와, 힘 좋다. 와. 자, 좀 깊은 수심에서 지그를 눈으로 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순간 묵직해지는 그 느낌을 갖고 송어인 줄 알았습니다. 잘 가라. 이렇게 활성도가 살아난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뭔가 트위스트, 점프, 뭐 난리야 난리야 다 치네. 으쌰.
자, 이 녀석을 마지막으로 오늘은 송어 낚시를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송어 참 많이 만났어요. 오늘 제가 카운터를 좀 누르면서 낚시했는데 마지막엔 좀 안 찍었는데 한 거진 30마리 조금 안 되게 잡은 것 같아요. 재밌는 낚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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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겼네요 오늘. 예, 꼬마 지그 중층에서 swimming하는 지그를 가지고 아주 재밌는 낚시를 했어요. 중립 모드부터 시작해서 그 적극성을 가진 그런 모드의 송어까지도 모두 다 홀려서 낚아내는 그런 낚시, 재밌는 낚시였습니다. 잘 가라.